승질머리가 급해서 천천히 못 갑니다. 그냥 바로 때리고 갈게요. 두 개의 인공지능이 서로 다른 판단을 하는 그런 수예요. 자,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귀마 졸 쓸어서 차로 병차 묶고 신포진 가야 됩니다. 초를 잡았을 땐 반드시 발빠르게 신포진. 중앙조 열고 상 나가서 병 한번 걸어주고 귀마 진출. 상이 나올 확률 높죠. 삐뚤꿍엔 양차 합세. 이건 뭐 그냥 기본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돌아주고 병 주세요. 상 진출하고 병을 옆으로 쓸겠지? 자, 뭐 여기서 천천히 가도 되는데 아유 저는 성격이 급해서 승질머리가 급해서 천천히 못 갑니다. 그냥 바로 때리고 갈게요. 포병타를 하면서 말을 잡고 포와 마병 교환을 했죠. 또이또이 칠 점. 근데 귀마가 죽었으니까 마이너스 오 점. 살을 닫아줘야 됩니다. 이러면 차가 한 칸 옆으로 피하면서 나중에 상이 나오면서 양득을 하겠다. 아, 그럴 수 있네. 그런 수가 있네요. 포가 병친수는 아마 여러분들 방송에서 아니 지금까지 대국에서 딱 두 번째, 두 번째 보셨을 거예요. 제가 두 판 뒀거든요. 이건 잘 안 치는데 저는 때립니다. 그리고 돌진. 이러면은 병 잡았으니까 마이너스 삼 점. 아니야, 두 번째 뒀는데 뭘 다섯 번 봤어요. 딱 두 번째 뒀어. 마이너스 삼 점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면 돼. 바닥상 잡으면은 동점이라는 거지. 상으로 안 치고 포로 친 거는 포로 치는 게 묘수입니다. 포로 때려줘야 돼요. 칠 거면은 상으로 치면 안 돼요. 자, 차가 한 칸 빠졌다라는 것은 상이 나오겠다 이런 뜻, 양득을 하겠다 그런 뜻. 좋아요. 일단은 올라오세요. 천궁까지 만들어 놓고 궁 내리면 차가 이 가운데 끼어버리니까 천궁하세요 이겁니다. 천궁하세요. 아, 궁 내리면 끼우지. 이거는 좀 잘못 둔 거예요. 천궁했어야 되거든요. 천궁 만들어 놓고 공격을 하려고 그랬는데 음, 내려가면 뭐 이제는 점수 또이또이 또이또이지. 자, 보세요. 이제 포가 갑니다. 포가 화력을 보태러 갑니다. 지금 귀포가 안 돼요. 귀포하면 차장군의 뭐 외통이기 때문에 귀포가 안 되는 틈을 타서 포를 활용한 공격. 어? 이렇게? 이건 뭐야? 포장군을 치면은 같이 넘어서 이렇게 맞겠다 이건데 자, 볼까요? 이거 봐라. 잠깐만요. 상으로 마걸기? 마걸기? 좋아. 어, 좋은 훈수가 나왔어요. 일단 말을 선수로 걸면서 응수타진. 제가 초반에 포가 병 치면서 엄청나게 강공 갔잖아요. 귀마 죽이면서. 포가 병 치는 수가 그걸 두면은 장도는 초가 마이너스라고 뜨는데 스톡은 초가 플러스라고 뜨는 두 개의 인공지능이 서로 다른 판단을 하는 그런 수예요. 포장치고 중앙상 긴상? 에이, 아니죠. 지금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차를 무조건 걸어줘야 됩니다. 이걸 왜 두느냐. 응? 병을 쓰면 차가 죽으니까 무조건 필연적으로 차가 피해야 되잖아요. 차가 피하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말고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피하게 만들고 나서 초상이 길게 장을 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궁이 내려갈 수 없으니까 올라오, 올라오면은 차가 퍼먹고 장군의 외통. 그래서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에서는 왕을 죽이기 싫다면은 한 차를 한 차를 죽여야 되는. 그래도 그래도 차보다는 왕이잖아. 그럼 차 죽여야 돼요. 여기서 무조건. 무조건 죽여야 됩니다. 피하면 상장에 그냥 왕 죽는 거예요. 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차가 지금 피하면요. 한 차가 피하면서 그리고 또 상장도 방어가 되잖아요. 지금은 차가 피하면 안 돼요. 항상 공격수 읽기로. 오히려 역공. 상을 먼저 갖다 꽂으면서 한 차를 이제는 피할래야 피할 수도 없게. 부동. 너는 움직이지 마 이거야. 너는 움직이지 마. 그냥 여기 콕 박혀 있어. 그 다음 수로 살며시 취해주면 됩니다. 포가 상을 치면은 포가 차를 같이 때립니다. 묶어놓고, 묶어놓고 때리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이렇게 두면은 일단 포를 달라고 쓱 갑니다. 이렇게. 그럼 옆으로 넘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옆으로. 그럼 차장을 치는 거야. 이렇게 차장. 그럼 궁이 올라와야 되거든요. 내려가면 상장의 외통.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귀마 졸 쓸어서 차로 병차 묶고 마진출. 초를 잡았을 때 무조건 신포진 가야 됩니다. 상대도 신포진이죠. 귀마 진출. 상 나오겠지? 조랑칸 띄워서 중포 공격 가볼게요. 한 차가 보통 많이 나와요. 요즘 장기 흐름이 차가 진출하더라고요. 근데 뭐 여기서 여러 가지 응수 들 수 있긴 있어요. 한에선요. 중포. 전투면 조리병을 잡고 차가조를 잡으면 포가 이선 교과서죠. 장을 치느냐 마느냐 그 문제입니다.
장친다 일 번, 병 옆으로 쓴다 이 번, 병 민다 삼 번. 순서대로 확률이에요. 가장 착수할 수 있는 확률 순서대로 세 가지 정도. 자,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 좀 이해는 되시나요? 이해? 설명이 좀 혹시 빠른가요? 단장기 분들 말고 급장기 분들 보셨을 때 저희 설명이 혹시 좀 빠른가요? 자, 당연히 차기를 확보해야죠. 오선 진출, 넓은 자리. 자, 우변병을 잡으러 가고 싶은데 밀겠지? 세 번째 줄로 올까요? 이 중앙으로 궁성 옆으로 붙을까요? 궁성으로 붙겠습니다. 묘수 없나? 묘수? 우변병이 약점이죠. 귀상 진출. 결국은 이 독병, 우리가 첫 수로 귀마초조를 쓸면서 묶어두지 않습니까? 이 독병이 약점입니다. 일단은 이해가 되면은 당장 여러분들이 써먹을 때 안 떠오르지만 이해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 나중에 떠오르실 거예요. 확률적으로 조금씩. 처음에 일 퍼센트가 보였다면 그 다음 점점 하다 보면은 확률이 보이는 비, 비중이 높아져요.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흐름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약점 가야죠. 양차 합세. 이러면 깔끔하게 독병을 잡고 갑니다. 이 점 이득. 역전이죠. 자, 귀마가 약점이죠. 자, 긴 상을 뜰 수 있습니다. 상이 뜨면은 마가 필연적으로 이렇게 빠져야 되거든요. 그때 초차가 이 선을 붙으면은 병을 옆으로 쓸 거예요. 상이 말을 지켜줘야 되니까 그때 포가 넘어서 계속해서 위협을, 음? 공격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 가면은 필연적으로 병을 쓸 거란 말이지. 차가 내려오지는 않을 거예요. 상밭이니까. 아, 민다면 어, 밀 수도 있어요. 차 민다면 포가 나오면은 이 마가 나오면서 같이 상이 걸리죠. 좋아. 슬슬 올라가겠습니다. 마가 나와서 상을 겨냥할 수 있으니까 한 박자 받아주고 밀어야지 또. 근데 잠깐만요. 자, 미느냐 상이 길을 막느냐 문제인데, 좋아. 저희 선택은 자, 상이 뜨겠습니다. 언제든지 살을 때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간접적으로 하나의 면포를 겨냥하고 있죠. 너무 좋죠. 여기 지금 독병 약하니까 마가 진출하고 포가 넘어와서 겨냥해도 됩니다. 조금씩 몰아붙여야 돼요. 나중에 하포로 뭐 응수할 수 있긴 한데 형태가 좀 우형이 되는 거죠. 음, 아유 공격적인 분이네요. 일단 선수로 병 한번 걸어주고 결국은 궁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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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자리 선점이잖아. 이 마와차 지금 병이차를 지켜 이제 연계돼 있지 않습니다. 묶어. 너네 둘 다 움직이지 마. 병은 어차피 얘는 어차피 뭐 거의 죽어있는 기물이죠. 음? 지금 병을 잡긴 좀 부담스러워요. 왜 병을 잡기가 부담스럽냐면은 포가 병을 잡으면 한 차가 장군치네요. 포가 원위치 한다면 상위 조를 때리면서 면포와 중포를 동시에 양방으로 걸어버리죠. 별로 좀 별로. 그냥 별로. 마까지 진출. 죽여버릴까 얘를? 마가 들어가 버릴까요? 차가 마를 잡으면 상이 포 잡는다. 아, 그럼 마가 상을 잡아버리네요. 별로네요. 자, 그렇다면요. 결국 얘를 잡아야 돼요. 한 차가 부동, 한 마가 부동일 때 독병을 잡고 가야 돼요. 마가 내려올 수 있죠. 병 달라고 하면 한 마가 같이 나올 것 같아요. 또는 포가 넘어서 지키겠지. 그래도 내려와서 이 차가 포가 병을 취했을 때 차가 장을 부르지 못하도록 일단 길을 길막. 왜냐하면 상이 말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길막. 나중에 근데 가운데 들어오는 수가 또 생길 수 있긴 있습니다. 들어서면 이제 상위포를 치니까 지금은 이거 기물 교환은 안 되죠. 묶여있는 마와 활동하는 중앙마를 바꿀 수는 없지. 등가 교환이 아니지. 가치가 다릅니다. 이렇게 엮어놓고 계속 괴롭혀야 돼요. 상대 응수 마가 나온다 일 번, 포가 넘는다 이 번. 어찌됐든 간에 이 병은 지켜줘야 된다라는 뜻이죠. 병을 당겨서 피하는 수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병을 피한다면은 포가 넘어서 말을 한번 선수로 걸고 포가 다시 반대로 넘어와서 차를 겁니다. 차가 피하면 상위 포를 쳐버리죠. 그래서 병이 움직일 수는 없어요. 어, 이렇게? 이건 뭐야? 지금 포를 준다라는 뜻인가요? 이거는 뭐 애누리 없지. 면포는 떼야죠. 치면서 우변 상위 멱이 트였으니까 병 미는 수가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야, 같이 난타전? 반발하시네. 이건 반발하시는 거죠, 지금? 나름대로 이분 입장에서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 묶여 있으니까 그냥 포 주면서 승부수. 장군, 차기를 차단. 마가 걸렸으니까 마가 이렇게 내려가려나요? 내려가면 상위 사를 치면서 둘 수 있고 상위 말을 그냥 또 칠 수도 있는데 상위 맞히면 상위 포를 같이 때리겠지.
공격적으로 두는 건 뭐 상의사를 치는 건데 때리면 응수 없이 병이 밀고 들어올 거란 말이죠. 지금은 안전빵한 걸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할게요. 포가 병을 치면서 포가 상을 걸고 상이 말을, 아, 못 때리지. 차가 죽네. 아, 차가 안 죽지. 상이 차를 지켜주니까. 그럼 포가 상을 걸고 상이 말을 걸고 양빵. 와, 좀 복잡하긴 한데요. 그렇죠? 또 때려. 다음 수엔 상이 말을 또 때려. 아, 그런가요? 여기 뭐 상마가 지켜주고 기물 연계가 잘 돼 있죠. 상이 마, 포가 말을 지켜주고 상이사를 치면서 입궁수 선수입니다. 입궁이니까 하나밖에 없죠. 좋아요. 지금은 기물 정리할 때예요. 이제 얼추 다 무너뜨렸으니까 기물 정리. 마가말을 잡으면은 포가 병을 칠 것이고 포가 말을 걸어놓고 병을 쳐야죠. 아, 그럼 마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네. 자, 차가 상을 잡으면 그냥 상 하나 주고 포가 가운데 병을 쳐버립니다. 자, 포가 병을 친다. 그럼 마가 이렇게 빠지나? 이궁이니까? 그럼 포가 사를 또 때린다. 그럼 마가 잡겠죠? 넘어온다. 뭐 이런 정도 때려. 이궁이니까. 마지막 장면 볼까요? 이궁이니까 막을 거 이거 하나밖에 없지? 때려. 그럼 어떻게 해? 응? 이게 나올 수는 없어요. 여기 장맞으니까. 궁 돌면 여기 넘어가니까. 마가포를 잡으면은 다음 수 이궁 못 막죠. 넘어가겠습니다.